안녕하세요. 수익형 부동산 전문 서호부동산 티비입니다. 오늘은 상가 건물 매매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 상가의 위치는 울산 북구 매곡동이며 매곡산업단지에서 내려오는 첫 번째 길목에 있어 유동인구가 상당히 많습니다. 반경 일 점 이 킬로미터 내에 대단지 아파트가 약 열 개 정도 있고요. 약 만 이천 세대가 거주하고 있습니다. 십이 미터 도로를 접하고 있는 건물입니다. 건물 외관입니다. 건물 뒤편으로 주차 공간 일곱 대가 있으며, 어, 이 건물 주변이 막 상가지역으로 형성되고 있습니다. 건물 전면인데요. 전면 대부분은 유리창 구조로 되어 있어서 채광이 좋고 내부에서 외부를 볼 수 있게 시야 확보가 굉장히 좋습니다. 이천십팔 년 칠월에 준공이 난 깨끗한 신축 건물입니다. 지상 사 층 건물이며 이종 일반 주거지역이고 토지 면적이 백오십팔 평, 건축 면적 팔십이 평, 연면적 이백구십 평, 건폐율은 오십육 점 삼오 퍼센트, 용적률 백구십팔 점 오칠 퍼센트이며 승강기 한 대 설치되어 있습니다. 현재 건물의 매매가는 이십이억이고 지역농협의 탁상 감정가가 이십억 오천만 원입니다. 대출 가능 금액이 최저 십삼억 팔천부터 십오억까지 가능하며 지역농협 대출 금리가 삼 퍼센트 초반대입니다. 아, 하지만 개인 신용도 따라서 금리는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주거래하시는 일 금융권에 문의하시면 더욱 저렴한 금리로 대출이 가능하실 수 있습니다. 어, 건물 전체는 각 층별로 내부 남녀 구분 화장실이 있고 일 층에서 삼 층까지는 내부 계단이 또 따로 설치되어 있는 구조입니다. 일 층에서 삼 층까지 각 층마다 시스템 에어컨 두 대씩 설치되어 있고 천장에 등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사 층은 천장 마무리 공사가 완료되어 있고 등까지 설치가 완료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사 층 일부는 외부 옥상 공간이고요. 어, 외부 테라스 공간으로도 이용이 가능할 것으로 봅니다. 일 층부터 삼 층까지는 팔십이 평이고 사 층은 사십사 평입니다. 건물 자체가 채광이 좋고 건물 내부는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. 이 상가 건물은 개별 세입자가 없어서 원하는 업종으로 구성이 가능하고 통임대도 가능합니다. 이 건물의 매수 포인트는 매매가 이십이억, 감정가가 이십억 오천삼백만 원, 그리고 대출 가능 금액이 십삼억 팔천오백만 원에서 십오억까지 가능하다는 점입니다. 현재 개별 세입자가 없어 원하는 업종으로 구성이 가능하고 통임대도 가능합니다. 아, 일 층에서 삼 층까지 천정형 시스템 에어컨이 두 대씩 설치되어 있고 일 층에서 삼 층이 이용할 수 있는 내부 단독 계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층고 높이가 사 점 오 미터로 높고 추가 수입으로 중계기 설치되어 있어 연간 삼백삼십만 원 추가 수입이 가능합니다.
더 많은 매물을 확인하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